오, 비였겠구나 이렇게.
맞지.
아, x에다 일 넣으면 a 값 나오고 오 넣으면 b 값 나온다 이거지.
다.
쉽다. 너무 귀엽지 않니?
으.
그럼 뭐 풀어볼래? 둘 다 풀어봐. 삼백육, 삼백칠.
뭐, 뭐,
쌤, 근데요, 저기
네!
이거요.
포함한다잖아요.
이거 뭐야?
포함한다?
네. A하고 B가 이렇게 Y 포함한다요.
뭐더라?
뭐라고?
저기 부등호 포함한다.
이거 이거 이거요.
부등호?
저 밑에 짝대기 하나 더 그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다요.
아, 이게 왜?
근데요, 그거 없, 없을 때요, 이거 그림은 어떻게 그려요?
어.
없으면 오류야 오류.
아, 뭐 이런 거 말하나?
버글버글.
아, 뭐예요?
이거 구멍 뚫으면 되네, 그냥 구멍.
아, 그거예요.
어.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 x값이 한 일이라고 치면은 일일 때 y값 지금 구멍 뚫어져 있지?
네. 네.
y값이 없단 소리야.
아,
어. 일일 때 y값이 없다.
없다.
어.
네.
세영이 왜 또 안 하고 있냐?
하고 있어요.
거짓말하지 말고.
아니 왜 삼백오 번 아직 저, 저 안 해서
머릿속에 너 이거 뭐 필기할 게 있냐고.
표? 표 같은 거?
아, 세상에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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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거 하고 있었어?
이거
아, 좀 샵 없어요.
뭐라고?
여러분 삼백육 번은요. 이거 굳이 써야 돼?
안 했으면 안 했어. 아파하잖아. 안 했으면 너 피곤하잖아.
은빈이 삼백육 번 답 뭐야?
음, 안 했어.
마스크 씌우는
오.
지혜는?
답이요?
응.
마스크 어떻게 생겼지?
이? 한 개 아니야? 한 개? 찬영아, 삼백육 번 답 뭐야?
네.
저
아, 새끼 이거 안 하네, 진짜. 아, 니키 꽂아버릴까 그냥? 어? 왜 그래?
나 앞으로 정신 차릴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때려.
네.
성적은 나빠요.
진할게요. 맞아요.
신재야, 뭐하냐, 세영이랑.
커플.
따로따로 앉아라. 어? 화마 너 걸리자 따로 앉는 거야. 세영이 앞으로 오고, 창이 너도.
전, 전 왜요?
너? 아니, 가까이서 보고 싶어.
전 왜요? 아, 제가 근데 부담스러워요.
얘들아 봐봐. 일단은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얘들아, 공역이 뭐야? 실수 전체지.
아, 네.
맞아요? 그럼 치역도 어떻게 돼야 돼?
아, 실수 전체.
실수 전체.
그쵸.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같아야 일 대일 대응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일 번은 맞죠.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기울기가 증가. 와우!
이거 일 대일 대응이야.
네.
왜?
전체.
그쵸? 이 y값들, y값들, y좌표만 다 모아봐. 다 모아봐. 다 모아. 다 모아. 다 모아. 그럼 어떻게 돼? 실수 전체 되잖아.
네.
그죠?
네.
어, 아, 봐봐. 지금 y는 이거는 두 번째 거 x제곱 플러스 삼은 이차 함수잖아. 일 대일 함수야?
아니요.
아니라 이거지. 와우, 이거 어떻게 그려?
V자.
오! 안다?
네.
이거 다 아니?
네.
알죠.
절대값.
아니, 절대값. <laughs> 지혜 어떻게 그린지 알아?
네.
은빈이는? 아, 모르지. 아, 모르, 모르지 해야지. 봐봐. 이거 어떻게 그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
x가 영 이상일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두 개 나눠야지.
예.
x가 영 이상일 때는 뭐야? 지금 이게 플러스란 소리니까 절대값 밖으로 튀어나올 때 그대로 튀어나오잖아.
예.
양수는. 그럼 y는 그냥 x고, 요거는 음수니까 절대값 밖으로 튀어나올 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잖아. 그럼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 그럼 그림 이렇게 되죠 이제. x가 영보다 클 때, 아, 요 오른쪽 구간에서는 y는 x라는 직선이래. 어허. 맞죠? 어.
응?
왼쪽에서는 왼쪽에서는 y는 마이너스 x, 왼쪽에서는 y는 마이너스 x.
네, x가 영일 순 없어요?
영일 수도 있죠? 영이면 영이잖아 그냥.
아.
맞죠? 어, 이게 V자.
오호.
어. 이거 y축 대칭이겠지?
네.
V자니까? 어, 대칭 접으면 포개지고.
에.
근데 이거 일 대일 대응 아니잖아.
네.
인정?
네.
음.
에.
삼백육 번, 아니, y는 마이너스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무슨, 무슨 함수야?
그냥
그
아.
그냥 수.
아니, 그러니까 맞춰.
Y 절편.
어?
아, 예.
y는 마이너스 이.
이차함수.
이차 함수.
아니 아니 아니.
창의적인데? 지혜 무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
일 차함수 어때요?
아, 지혜도 그거 안 해. 은빈아! y는 마이너스 이 무슨 함수? 으악! 상수함수가 뭐라 했지?
네?
상수함수?
상수함수가 상,
하나만 하는 거.
한 놈만 조지는 게 상수함수라니까?
상수함을
네.
네.
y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면 다 조지는 거야 그냥.
그럼 아니네.
그래, 아무튼 아닌데.
네.
그죠?
알고 있었는데.
네.
야, 진짜 복습 더럽게 안 하네 진짜.
저 근데
죄송해요.
뭐?
마이너스 이 하나 어떻게 그걸 알아요? 상수함수라는 걸.
봐봐.
아,
오우.
아, 진짜.
<laughs> 여기 마이너스 이라고 찍으면 y는 마이너스 이는 요런 직선 아니냐?
맞아요.
맞죠? 끝났지 않아요? 끝났지.
어, 맞지.
x가 일, 이, 삼, 뭐 사, 일도 어딜 조져? 마이너스 일을 조졌고, 이도 마이너스 일을 조졌고, 삼도 마이너스 일을 조졌고, 사도 마이너스 일을 조졌고.
아.
어, 저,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y좌표는 마이너스 이잖아.
네.
그럼 화살을 쏘는 놈들이 다 뭐만 쐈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이.
그래, 이게 상수함수. 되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했다. 진짜로 얘들아. 이런 대답하겠지? 진짜 나 너무 힘들다 얘들아. 좀 도와줘.
아,
다음 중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아, 그 이상해졌다.
네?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함수의 개수요?
네.
함수의 개수요?
세 개.
조용히 하시고.
아, 네.
조용히 안 하냐?
아.
네, 세 개.
네.
아니요.
땡.
이십사 개.
일곱, 일곱 개.
한 개.
이십사 개.
한 개.
이십사 개.
지금까지 답이 안 나왔어.
아, 열두 개.
이십사 개.
아, 열두 개래.
함수의 개수 물어봤어 내가.
그렇네.
지혜 몇 개?
이십사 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그치.
아, 맞지, 맞지.
육십사 개?
맞죠?
왜요?
일부러 틀려 맞지?
그 사의 세제곱.
그치, 그치.
야, 일 몇 놈 쏠 수 있어 화살을?
네 개예요.
한 놈.
네 놈 쏠 수 있...
아, 네, 네 놈.
한 놈? 네 놈.
뭘 한,
이는?
세 놈, 네 놈,
세 놈.
네 놈이지.
아, 두 놈, 아, 네 놈.
쏘기만 하면 된다니까? 함수는 그냥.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 일이 얘를 쐈다고 해서 이는 얘를 못 쏘냐고. 그게 아니잖아. 맞아요?
에,
어. 그니까 이도 네 놈, 삼은 네 놈.
당연히 네 놈.
육십사 가지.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사, 그, 스물네 개.
그쵸. 이제 이게 스물네 개지.
아, 그게 맞지.
일은 네 명 쏠 수 있고 이는 세 명이지. 왜? 일이 쏜 놈을
저게 뭐야?
뭐가?
제외시키고 세 명.
사의 세제곱.
맞죠?
저게 그냥 함수.
맞아 틀려?
아, 무슨 있어.
은빈이 이해가? 어. 자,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그거는 네 개.
한 개.
아니, 아, 세 개다, 세 개.
네 개. 아니지, 아니지, 저거는 그냥.
아, 그렇네.
그냥 아니지.
뒤에 몇 개?
Y가 네 개.
맞아.
어? 다섯 개?
아니요, 여섯.
여섯 개?
그냥 아니지.
아이씨.
영민이 몇 개?
아.
음, 안, 안 되지 않아?
그치, 안 되지. 없어.
맞지.
일 대일 대응이 될 수가 없지. 맞아?
집중해주세요.
네.
화살을 기껏해야 세 발 쏠 건데 화살을 맞은 놈들이 그러면 최대 세 명이잖아. 공역하고 치역이 같을 수가 없다고. 지금 공역은 네 명이잖아 지금. 된 거예요?
네.
어... 상수함수 개수는?
네?
한 개.
아니지, 이거는 딱 세 개지, 세 개.
맞아. 한 개지.
세 개지.
아, 네 개, 네 개.
세 개지.
그쵸, 네 개죠.
네 개지. <laughs> 뭐야?
A를 다 줘, 다 A만 조지든지 다 B만 조지든지 다 C만 조지든지 다 D만 조... 네 가지.
아, 똑같더라.
까비, 까비.
됐어? 항등함수 개수.
네?
항등함수 개수.
상당히 뭐였지?
세 개.
아.
뭘 세 개야? 항등함수 하나지 그냥.
상대함수가 뭐예요?
아, 뭐야, 없지 없지 항등함수.
상대함수 한 개. 아, 맞지.
없지.
맞지.
<laughs> 아, 왜 이렇게 숙제도 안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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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야, 항등함수가 뭐야?
해?
아, 나도 바보 되는 것 같아 지금.
항등함수가 뭐예요?
어?
항등함수 뭐예요?
항등함수 뭐예요?
이걸 몰라.
네.
지혜 항등함수가 뭐야?
이걸 몰라.
후에 쓰는 느낌.
그렇지.
뭐?
그러니까 이렇게 한국말로 자기 자신을 써야 돼. 맞죠?
정신이 없는데?
자기 자신을 써야 된다고. 그럼 일은 누굴 써야 돼? 일을 써야 돼.
에이.
없잖아.
없어요.
아, 네.
뭐?
아니, 아니, 잘못 말했어요.
A를 써야 돼? 몇 말했어요?
네, 바보 바보.
됐어?
초보자야 되죠.
머리 상태.
얘들아, 이게 일, 이, 삼, 사로 바뀌었으면 항상수 몇 개?
아, 당연히 세 개죠.
세 개, 세 개.
한 개지!
왜, 왜요?
왜요?
아, 일은 요 놈을 쓰고 이는 요 놈을 쓰고 삼은 요 놈을 써야 되잖아.
아, 맞지.
이 경우 말고는 없잖아. 아, 세, 세 발 쐈으니까 세 개?
네.
잠시만, 잠시만.
한 개? 지금 뭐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
그거 퀴즈 하다가.
그럼 봐봐. 그럼 봐봐. 에프엑스 뭐야, 지금? 이차 함수죠. 그래요, 안 그래요?
뭐 하는
그래요.
그죠? 어, 끝났다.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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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아, 이거.
이거 이거 하는 거야 지금.
음.
야, 이게 뭔 말이냐? 응? X에서 X로의 함수?
자기 자신 쏘는 거죠. 맞잖아요.
개소리 하지 말고. 사장님 이게 무슨 말이지? X에서 X로의 함수.
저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야, X, 이 정의역 범위가, 정의역 범위가 그런 숫자들 다 모아보면 다 A 이상이래. 정의역 숫자들 다 모아보면 A 이상. 그러면은 X에서 X로 가니까 공역도 이 범위 아니야? 공역도? X에서 X로 가니까? 그니까 공역도 그런 숫자들 다 모아보면 A 이상이란 뜻이야, 그냥. 그렇죠? 정의역도 A 이상, 공역도 A 이상. 돼요?
네.
아, 공역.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이렇게 써버려. 공역도 Y도 A 이상이다, 이렇게. 괜히 X라고 쓰면 더 헷갈리잖아. 돼요?
네.
돼요? 안 돼요?
둘,
네. 이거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위로? 위로?
아니 아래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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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일 대일 대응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네.
네.
그래서 범위를 줬지. 그죠?
네.
대칭축 어디야?
중앙.
그러니까 어디냐고?
일, 일.
일이죠? 일이죠?
넷, 넷.
맞아요? 그럼 봐봐. 이 A가, 이 A가, 이 A가, 이 A가, 이 A가 이쯤 있으면 돼요, 안 돼?
뭐 안 돼요.
왜 안 돼?
양수니까.
개소리하지 말고. A가 이쯤 있으면 A 이상, 즉 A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겠다는 소린데, 집중. 그럼 여기서부터 슈 여기를 보겠다는 소리야. 지금 이거 내가 슈 그린 부분 일 대일 대응이야?
네.
아니죠?
아니죠.
아, 당연히 아니지.
왜? 가로로 그럼 몇 개에서 만나요?
두 개.
두 개에서 만나잖아.
어,
일 대일 대응이 아니라고.
아 미안.
된 거야? 내가 일 대일 대응이려면 어떻게 하라 했어?
그거.
한 점에서 한 점에서. 아 가로로 이렇게 이렇게.
대입해봐 그냥.
막 갑자기 이렇게 그래프가 가다가 이렇게 막 뚝 끊기는 거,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이런 게 아닌 이상 부드러운 부드러운 함수면 증가하려면 계속 증가하라 했잖아. 그래야 일 대일 대응이라고. 아니 증가하다가 갑자기 감소하는 부분이 있으면 가로로 그으면 몇 개에서 만나? 두 개에서 만나잖아.
두 개.
음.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아니죠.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맞죠?
알았디 알았어.
그러니까 증가하려면 증가 계속하고 감소하려면 계속 감소만 해라 이거죠. 맞아요?
네.
그럼 여기 보면은 어? 감소하다가 증가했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아.
그럼 A가 어디 있어야 돼?
양수.
영.
그쵸? 여기쯤 있어야죠.
네.
생 이해 가요? A가 이쯤 있어야 된다고. A 기준으로 오른쪽 슉 계속 증가하는 부분 이렇게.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오, yes.
자, 이게 일 절이야. 이게 일 절.
일 절.
자, 이 절 해볼게.
이절.
망했다.
이 절, 이 절, 이 절. 봐봐. 물어볼게요. 물어볼게요. 얘들아, 공역도 이 범위래. 근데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그쵸?
치역도, 치역도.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으니까 치역도 이 범위네.
네.
그럼 화살을 맞은 y값들 다 모아보면 이런 범위야.
없어요, 없어요.
물어볼게, 물어볼게, 물어볼게. 요때 요점의 y좌표는 몇이야?
보인다. 보이지?
나 이거 알지.
이거 보이는 사람 있어.
A?
A 맞는 거 아니야?
A지. A지.
어, 웃고 있어.
A죠.
아니, 이세영 화면 속에서 보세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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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네?
왜?
같으니까.
여기까지.
야, 지금 하나로 정확히 알고 넘어가는 게 중요해, 지금. 진도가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봐봐.
하루 종일 이것만 하는 거 아니야?
이 분? 미분을 왜 갑자기?
아, 하루 종일 이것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랬어요.
아, 그래요?
네.
하루 종일 이것만 해도 모르잖아, 너 지금.
아, 아니, 아니에요.
봐봐. 여기 파란색 위에 있는 점들의 y좌표 다 모아보면 요런 범위를 따라야 되잖아, 얘들아. 그럼 봐봐.
그렇죠.
그럼 y좌표 최소값이 몇이란 소리야? A란 소리 아니냐?
그렇죠, 그렇죠.
그럼 y값 최소가 언젠데? x가 a일 때잖아. 요때 딱. 그때 딱 y값이 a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치역이 지금 이 범위잖아, 지금 y값 다 모아보면. 제일 작은 게 a라고 지금. 그러니까 요 포인트가 몇 컴마 몇이라는 거야?
A,
a, a란 소리지.
음.
이해돼요?
네.
아, a, a를 지나는군. 뭐가?
저죠.
요게.
아, 그쵸.
대입해볼까요? 신나게, 신나게. 대입.
신나게.
찬영이 대입.
대입.
대입. 넘어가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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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다 답이야?
네.
아니지.
양수. 어,
둘 다 양수인데 진짜.
상수.
어, 한,
뒤에 답 뭐야?
이.
그쵸. 왜 이야? 야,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며.
맞아요.
A는 일보다 크겠지.
네? 네, 잠시만요.
어?
방금 한 말.
아, 설명해달라고?
네.
A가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했잖아.
어,
일 대일 대응이려면
Cute cute.
A가 몇, 뭐보다 위요?
Very cute.
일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고.
일. 네.
어, 그러니까 일보다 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형아, 지워도 돼?
아니?
아, 아.
좀 쉬었다 할까? 계속 할까?
계속해요.
오!
쉬는 시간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 하시자, 좀 하시자. 아, 무서워라.
정리 안 하냐고.
어?
정리 안 하냐고.
아니, 아니, 이따가.
뭘 있다 해.
아,
네, 정리 안 해요.
뭘?
아니, 아니, 이거 이따 할 거예요.
이걸 야, 바로 가.
현아가, 너 안 돼. 너 상담 좀 하자. 너무 많아.
알아.
나랑 얘기 좀 해.
알아.
바로 가.
나 얘기 좀 해, 알았어?
편의점 가게?
어,
난 먹을까? 먹으면 약간 좀 힘이 날 것 같긴 한데.
쌤, 좀 먹으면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아이, 빨리 와.
아, 지금 배고파요, 지금.
죽여, 진짜. 빨리 오라 했어. 괜찮아? 네. 다리 빼버릴 거야.
아, 지금이랑 귀찮은데.